4989TV. 네, 안녕하세요. 4989입니다. 2020년 11월 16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코스피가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이 동반적으로 상승을 해주면서 지수가 좋았는데, 대형주와 이제 대한항공, 아시아나 이런 항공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장이 주도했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익은 18만원 정도인데 이번 달 수익 목표가 이제 500에서 600 사이를 목표를 하고 매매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. 현재까지는 아직 무난하지만 오늘은 좀 매매에서 실수를 했었어 가지고 반성하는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지금 차트 상황을 한번 보시면요. 코스피 차트입니다. 코스피는 지금 5일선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상승 흐름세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, 외국인이 지금 수급 주체라서 좀 더 좋은 상황이 앞으로도 지속이 될 것이라고 차트상으로 보여집니다. 추가적으로 지금 코스닥 상황인데요. 다행히도 60일선에 올라와 주면서 지금 또 이제 N자 모양으로 횡보하고 있는 중인데, 여기서 좀 중소형주가 또 다시 상승을 해주는 그런 형태로 갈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시간 외에 엔투텍과 이제 아이큐어의 이제 뉴스 때문에 나온 모더나의 그런 싸움이 조금 이어졌었는데, 내일 또 좋은 장으로 라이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